아, 더워. 엄청 여름 왔네.
여름이다. 해수욕 가자. 여름이다. 여름이다.
어.
여름이다. 와, 여름이다. 해수욕 가자.
그거 때문에 아빠 언급 못 봤네.
여름이다.
지금 아빠 언급 봤어.
여름이다. 해수욕 가자.
지금 아오기 언급 나왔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름이다. 해수욕 가자.
와, 더워 죽겠어.
더워 죽겠어. 여름이다. 현대시티 아울렛 가고 있습니다. 우리는.
어디 갔습니까?
아내랑 조문제 가고 있습니다. 현대 가고 있습니다. 현대 가고 있습니다.
어디 갖고 있습니다.
여름에 뜨겁습니다.
여름에 뜨거웠습니다. 와, 완전 여름네.
완전 뜨겁습니다. 오늘.
어.
뜨거운 여름입니다.
와,
아,
바람 시원해.
바람이 시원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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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워요?
여름이다. 여름이다.
아마
어머, 뜨거워.
아빠 운전대 멋있네.
여기 뜨거워서, 이렇게 멋있게.
어. <laughs> 위험했는데.
한 손으로.
<laughs>
한 손으로. 저기요, 운전 주차할 때 이렇게 멋있게 하고 그랬잖아.
어, 어, 그치.
안 되더라, 잘 이렇게. 드라마에서처럼.
어, 어.
되잖아, 여기서 그냥. 아, 섹시. 아,
멋있고, 섹시하고, 엄청 잘생겼다고.
섹시야. 잘생긴 척.
그거는 <laughs> 힘든 언급이에요.
너무 힘들어. 아우, 힘들어. 오, 힘들어. 이런 얼굴이야.
왜 내가 불러요?
길이 참 예쁘다, 여기. 나무들이 지금.
길이?
나무들이 예뻐.
아만큼 예쁘지. 아,
하늘만큼 예뻐요.
우리 동네 제일 예쁘잖아. 이렇게, 와. 어, 다음 주 장미꽃 축제네. 그치? 이거 완성했어?
그런 거 생각할래. 장미꽃이 저기, 장미꽃 저기 하잖아, 저기, 중랑천.
어, 그쵸.
됐다.
아,
아까 내가 얘기해줄게. 이게 탁 섰어.
응,
그래서 누워 잤어서 이게 어제 밤에 잠을 못 잤다. 이게 잤었어.
응.
탁 쓰니까 얘가 저기서 자다 이렇게 누워 자다가 일로 파방 부딪힌 거야. 이런 소리가 나는 거야. 근데 근데 내가 이제 미안해서 저 죄송, 이러니까 다시 올라가, 막 올라가더니 이래.
음. <laughs> 너무 졸라 가봐.
너무 놀라니까.
아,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었어. 대박이야, 대박이야.
대박이야. 대박이야. 대박이야.
아, 집중해 들어.
음. 할머니, 천천히 가도 돼요.
이렇게 드시면 천천히 가도 돼요. 천천히 가도 돼요.
어,
방도 없어.
이 동네 맛집 많은가 봐. 그치?
그런가 봐.
주말마다 여기 식당 항상 사람 많이 있잖아.
응, 응.
그래서, 그치?
어.
맛집지. 하지만 다 일본 음식네?
어.
저 일본 음식 안 좋아하는데.
사람 많네.
그치?
어.
주말마다 지나면 사람 항상 많아요.
어. 10km 가면 10km. 나는 이제 그 공항에서 캐리어 신잖아.
어, 힘들잖아. 어,
캐리어 신는데 다리가 아프니까 이제 이게 앉아 있어. 여기가 뭐 다 앞으로 앉아 있을 때 있었을 때 그런 있는데 그때 이제 뒷사람이 아 왜 캐리어 여기다 실으니까 왜 나와 보이지 않아요?
어, 어,
장애인이에요?
어.
예. 그래 이제 또 내릴 때도 또 안 내리니까 장애인이에요? 나와 보이지 않아요?
장애인이야?
장애인이에요? 아우 이 차도 이렇게 보네. 아니 근데 차 댈 데가 없어서 빡빡하네.
응,
어우 이 차도 많네 오늘. 웬일이야?
연예인이야?
이렇게만 갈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나는 할 수 있어.
아빠, 대학로 교통 통제.
네. 그렇게?
차 없는 거리 뭐야?
차 여기 못 다니는 거지, 대학로에?
어.
차 다니네요.
그럼 다음 주 토요일 여기 차 없네. 이 길이.
지금 차 없죠.
그럼 무슨 행사 있어?
뭐, 운동회 같은 거, 6월 25일 오늘 몇 시야? 5월 25일, 오늘 며칠이야?
이
10일, 10일. 5월 25일 날 없대요, 5월 25일.
다시 있게. 어,
여기 축구할 때도 여기서 축구 응원하냐고 차 없다냐. 축구 TV를 이렇게 여기서 응원해, 이렇게.
어.
대한민국, 빠빠빠빠빠.
빡빡빡빡빡.
대한민국, 빠빠빠빠빠.
대한민국. 아빠 여기 노점 팔을 때 신전이에요.
진짜 이렇게. 차들도 있잖아, 이렇게. 빠빠빠빠빠. 이렇게 한다.
어,
예.
하지 마.
안 해.
어. 음. 빠바바박.
빠빠빠빠빠.
지난번에 아빠 손님 탔어. 나 저기 내려잖아. 그럼 내가 갈 때 버스 잘못 탔어. 이쪽으로 갔어.
할머니, 저 뭐 하시니?
어디?
저 아저씨 뭐예요? 아저씨 뭐예요? 아저씨. 뭐예요? 아저씨 뭐예요? 저 아저씨 뭐예요? 뭐예요?